Global Firepower에 따르면 남북한의 상관관계에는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군사력이 있는 126개국 중 11위이다. 군대는 총명의 병력과 290만 명의 예비병력을 보유하고 있다. 한국 군대의 군용물자는대, 장갑차대, 자체 추진 총대, 총기대, MLRS 214대 등으로도 탁월했다. 한국 해군은 총대의 항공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해군은 15대의 잠수함을 포함한 166개의 군함을 소유하고 있다. 한국군의 단점은 유지비가 미국 모델에 비해 너무 비싸다는 것이다. 한국의 적대 행위가 전선 손실을 초래하는 이들 기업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면 한국도 다국적 기업의 본거지입니다. 세계 경제에 남북한이 아직 전쟁 상태에 있기 때문에 한국의 거의 모든 청년들은 강제병역을 위해 군대에 가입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경제의 다국적 특성으로 인해 전쟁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해외 기업을 계속 운영하기 위해 해외 피난을 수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그들은 단순히 국가 밖에 있고 총을 쏴올 수는 없습니다. 과거에는 한국 군대가 여러 차례 충돌한 적이 있었고 한국의 소규모 충돌의 대부분은 항공 지원을 통해 신속한 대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지하 유닛용 남북한 간의 전쟁이 일어나면 한국 측은 현대 장비의 장점과 방위력 및 경제성으로 유리하다. 그러나 전투와 장기간의 전투가 한국 군대가 보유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신할 수 없다면 이 군대는 유지하기 위해 막대한 비용이 들 뿐만 아니라 적은 수의 한국 청소년들이 싸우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필요할 때 해외로 피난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북한군은 주요 소비에트 시대의 장비와 함께 뒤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 북한의 방위력은 126개국 중 25위이며 한국은 14위다. 한국군은 70만 명의 영구병력과 450만 명의 예비병력을 보유하고 있다. T, T, T와 같은 대부분의 탱크는 압도적인 수의 탱크가 개에 달했지만 한국의 거의 2배에 달합니다. 그러나 군대에 장착된 T와 T와 같은 새로운 탱크도 있습니다. 북한 공군은 헬리콥터와 수송기를 포함해 총 944대의 항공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해군은 967대의 함정과 70대의 잠수함으로 구성되어 있다. 한국 해군은 갈등 발생 시 한국의 주요 관심사가 될 것인데 그 이유는 해군의 대부분이 구형 선박에 상대적으로 취약하기는 하지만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두 차례의 북한 전쟁이 일어났을 때 북한군은 최신 무기와 무기류를 부자라고 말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해상에서나 많은 수의 잠수함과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극도로 숙련된 태스크포스로도 게릴라전을 완전히 시작할 수 있다. 김전투에서 두 사람이 피곤할 때 서울을 패배시켰습니다. 관성의 정도를 고려할 때 북한이 한국보다 우월하다는 것이 분명하다. 왜냐하면 한반도 충돌이 잃을 게 없다는 상황에서 무너지면 정신적 힘으로 싸우려는 의지가 더 커지기 때문이다. 국경을 넘은 한국인은 본질적으로 일상생활에 친숙합니다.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전쟁에서 싸우는 것보다 피난을 저항하는 것은 어렵습니다.